악마 얼마나 착한데. 만약에 내가 막 그 지옥의 악마가 됐어. 이제 내가 그 지옥에서 악마가 돼가지고 내가 배정된 게 그거야. 그 뭐냐, 예를 들어서 그 남은 음식 다 비벼주는 애야. 그럼 비비면서 아유 맛없겠다 하면서 옆에서 아우 야 거의 다 먹었다, 거의 다 먹었다. 여러분 그러면은 그거 어때? 여러분들이 그 뭐냐 저승에서 님들이 지은 죄가 많아가지고 님들 존나 고통받아야 되는데, 근데 대신에 님들이 악마가 돼가지고 그 뭐냐 시키는 일을 하면은 그걸 청산해주겠대. 그거 괜찮다 라고. 그러면 님들 악마가 될 거예요. 근데 무슨 악마가 될지는 랜덤임. 님들이 존나 그 creature 같아 보일 수도 있고 그냥 제 괴물처럼 변할 수도 있고 갑자기 인간들을 포뜨는 그런 고문관이 될 수도 있고 그냥 고통받는다고 무조건 당연히 후자 탭댄스 추면서 삼지창 놀이로 <laughs> 들어간다고요. 근데 혹시 몰라 인큐버스나 서큐버스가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여러분이 서큐버스가 된다면 남자들을 응대하러 가야 돼. <laughs> 그래도? 그래도 그쪽으로 가겠어요? 쉣, 그건 좀 TS 오히려 또 꿈의 직장이라고요? 오히려 좋다고요? 아닌지 서큐버스가 되면은 님들이 여체화 되는 거죠. 얼굴은 그대로려나? <laughs> 어?